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
이번엔 창세기 10장과 11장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 제목은 노아의 세 아들과 바벨탑입니다. 이제 노아의 세 아들의 족보가 창세기 10장과 11장에서는 셈의 족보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제 족보를 기록할 때 창세기에서는 그런 기법을 많이 쓰죠. 중요하지 않는 사람을 먼저 짧게, 중요한 사람은 길게, 나중에 길게 이렇게 사용하죠. 그래서 창세기 10장에서는 야벳, 함, 셈 이렇게 족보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의 족보에서 함과 셈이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등장하고, 야벳은 상대적으로 적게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족보를 볼 때 어떻게 성경의 족보를 봐야 될 것이냐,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좀 다른 이야기일 것입니다만은 우리 한국 교회의 셈지파, 욕단 계열 이러한 가르침이 있어서 좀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 민족이 셈 계열이라고 주장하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족보를 볼 때 이 족보를 혈통이라고 생각한다면 상당히 오류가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드러났죠. 그래서 과학적으로 혈통을 따라가려면 모계를 따라가야 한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혈통을 추적할 수 있는 방법이 역행에서 추적할 수 있는 방법이 모계라는 거죠. 부계로서는 혈통을 추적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고대로부터는 그런 지식을 몰라서 부계 원리를 했겠습니까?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모든 것들이 그 고대의 유산이거든요. 우리가 우리 동네에는 이렇게 청국장, 메주 이러한 곰팡이 기술이 있는데요.
콩에서 나오는 곰팡이가 우리 몸에 좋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래서 그것을 가공해서 만드는 것을 어떻게 누가 했을까요? 지금은 다 몸에다가 영양분을 주입해버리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는 주사도 많이 줬잖아요. 근데 지금 주사 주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주사를 될 수 있는 대로 안 주잖아요. 영양분을 몸에다 넣어버리면 되는데 왜 그걸 안 할까요? 우리 몸이란 것이 그러한 몸이 아니라 반드시 입으로 섭취가 되어서 이 순환계를 돌아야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모계, 과학적으로 모계가 미토콘드리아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거에 의해서 역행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계가 혈통에 우선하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는데, 그것은 상당히 황당한 주장입니다. 그것이 맞기는 하겠죠. 그러나 그렇게 해서 혈통주의라고 말하는 것이 깨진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우리가 이 족보를 볼 때 혈통주의로 족보를 보지 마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우리 한국이 족보 없는 집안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모든 우리 한국이 100%가 다 양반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양반이라는 것이 족보가 매우 귀한 것이었잖아요. 그러나 이제 카피 족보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좀 우리 한국이 모두가 다 성씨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겠어요? 집안이란 게 뭐겠어요? 혈통이겠어요? 집안이란 것은 혈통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집안이란 것은 사상, 우리가 좀 더 하면 집안의 가풍, 이것을 좀 더 우리말로 하면 가르침이에요. 모계, 우리의 가르침의 대상은요, 집에서 아버지가 가르침의 대상이거든요. <laughs> 우리 한국 사회는 이제 어머니가 가르침의 대상이 되어가지고 문제가 있죠. <laughs> 어떠한 그 가정교육의 수칙 중에 하나는 아버지가 자녀의 그 교육에 개입하면 안 되죠. 우리나라에. 그러면 아버지가 교육 개입하면 자녀가 서울대학교를 못 가고, 어머니가 개입하면 서울대학교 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한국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그럼 뭐가 없는 거예요? 가풍이 없는 거죠. 집안에 가르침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혈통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 가풍이라는 것은, 그 계보라는 것은 혈통의 계보가 아니고 이 가르침의 계보입니다. 정신의 계보예요. 그래서 그 정신은 아버지와 아버지와 아버지로서 진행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셈 계열, 욕단 계열에서 혈통이 우리에게 왔다.
이것이 너무 중요하다, 고맙다, 자랑스럽다 생각하는 것은 기독교를 잘 모르는 것이고 가풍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것이 혈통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러면 셈 계열에 있는 유대인들은 1번이고 우리는 욕단이니까 2번 민족입니까? 그럴 수 없잖아요. 혈통으로서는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을 십자가에서 확증한 거죠. 본래 없었어요. 그러나 십자가에서 확증한 것입니다. 그리고 2000년 뒤에 이제 그 혈통으로서 모든 것이 사라진 평등사회가 실현되어 버렸잖아요. 그런데 아직까지 혈통이기 때문에 우리가 선민이다, 이러한 주장을 하는 것은 상당히 우려스러운 내용입니다. 근데 혈통주의를 주장할 때 가장 제가 안 좋게 생각하는 것은 입양이라는 것을 부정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입양이라는 것이 고대로부터 쭉 꾸준히 있었죠. 근데 입양이라는 건 뭡니까? 너가 내 아들이 되는 거잖아요. 너가 내 아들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뭐겠어요? 너는 내가 너를 아들이라 생각하고 너는 나를 아버지라 생각하면 부자관계 형성되는 거 아닙니까? 그 입양이잖아요. 혈통관계로 한다면 입양이 아직도 우리 기독교 사회에 부정하고 옛날처럼 내 피 아니니까 그렇다, 이러한 구조가 가능한 거예요. 혈통주의에서는. 그래서 아주 안 좋은 거죠. 혈통주의가 강한 유대인들도 지금 혈통주의를 하지 않잖아요. 모계 중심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남편과 아내를 세웠죠. 그래서 남편과 아내는 돕는 자를 세웠죠. 그게 하나님의 질서지 않습니까? 이 완성이 에베소서 5장에 나타나는데, 그때 남편은 아내를 사랑할 때 남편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듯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는데 그 교회가 그리스도를 사랑하듯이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라. 이것이 아내와 남편에 주어진 성경의 가르침이잖아요. 거기에 피가 있습니까? 피가 없어요. 피를 말하는 것은, 혈통주의를 말하는 것은, 선민주의를 말하는 것은 아주 부당한 거죠. 이 세계에서 아직도 선민주의가 강한 나라가 있는데요. 일본이 강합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저만 어렸을 때도 백의민족, 배달의 민족 해가지고 선민의식 학교에서 주입했죠. 그런데 이 선민의식을 왜 주입했는지 지금 보면은 효과적인 통치를 위해서 주입했던 것 같아요. 일본도 마찬가지잖아요. 일본도 얼마나 선민의식이 강한지 몰라요. 근데 왜 국가에서 백성들에게, 국민들에게 선민의식을 주입하느냐. 그것은 제가 봤을 때는 우민화 정치라고 생각해요.
효과적인 통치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으로 같아요. 그래서 개인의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을 폭 축소시키는 거죠. 일본 안으로 축소시켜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통치가 쉬운 그러한 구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본에서 기독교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굉장히 자기들의 선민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것을 학교에서 계속 주도하잖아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게 그러한 독재 정권에서, 군사 정권에서 이제 해체되고 이제 아주 평등사회로 치닫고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동성애자들까지 자기 권리를 주장하고 있고 법으로 제정해 달라고 요구하는 그러한 평등사회로 가고 있는데, 평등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사회가 그런 것이죠. 질서가 바른 사회가 좋은 사회죠. 안정된 사회죠. 근데 거기에서 선민의식을 주장하고 선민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안 좋죠. 이 선민의 다음 단계는 이 노예의식이에요. 그래서 어떠한 사람에게 굴복할 때 내가 행복을 느끼는 것이 노예거든요. 내가 어떤 사람에게 굴복을 해야 하거든요. 어떤 사람에게 굴복을 할 때 내가 명예스럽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좋은 인간이죠. 그리고 그 사람을 둔 그 군림자, 그러니까 상급자도 그 사람이 내 부하기 때문에 내가 명예스럽다, 이렇게 생각해야 멋있는 관계예요. 그래서 내가 군림하니까 나는 너의 압제자고, 나는 군림을 받으니까, 폭업을 받으니까 나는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독재자와 노예의 의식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나의 주인을 하나님처럼 하나님을 섬기듯이 섬길 수 있고, 내가 그가 나를 압제한다고 해서도 내 인격이 무너지지 않는 그러한 진짜 선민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인간이 가르치는 선민은요, 비굴하게 만든다니까요. 통제를 쉽게 하는 수단이다니까요. 그래서 인간에게 그러한 부당한 선민의식을 주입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우리가 셈의 계열이기 때문에 좀 더 친근하게 이스라엘로 <laughs> 가깝게 가거나 또 하나님께 가깝게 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좋지 않죠. 특이한 것은 한국 정신이 상당히 특이한 것이 있긴 합니다. 세계적으로 여행을 좀 하다 보고 이렇게 보면은 한국 정신이 특이한 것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 정신을 보호해야 하고 증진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지만 그것이 선민의식이 아니고 내가 누구이냐에 대한 내 주체의 질문이지 선민에 대한 질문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서 이 셈의 계열에 속해 있다, 이러한 가르침이 혹시 들려서 여러분이 자부심이 생긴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멀어지는 그러한 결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계보에서 혈통의 보존을 보려고 하지 말고, 혈통의 보존에 마태복음 1장 족보에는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에 기생이라는 라합도 있고요. 시아버지와 잠을 잤던 다말도 있고요. 롯도 있지 않습니까? 룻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러한 여인들의 이름이 그리스도의 족보에 포함된 것이 왜 포함됐겠습니까? 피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신비한 구원 경륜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에 나오는 족보를 볼 때는요, 하나님의 신비한 구원의 경륜을 봐야 되죠. 우리 족보를 볼 때는 뭘 보겠습니까? 누가 정승판서를 했는지, 예? 누가 나라를 구했는지, 이런 걸 보죠, 우리 족보에서는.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족보에서는 하나님의 구원 경륜이 얼마나 깊은지, 이 구원 경륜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다, 이것을 그 족보에서 느껴야지, 내가 선민이다 이런 걸 느끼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로 11장에서는 바벨탑이 등장하는데요. 이 바벨탑은 언어 혼잡의 시작이 이 바벨탑을 쌓은 결과죠. 그래서 이 언어 혼잡의 해결이 사도행전 2장 오순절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어라는 것이 상당히 독특한 거죠. 인간에게 있는 아주 고유한 기능이죠. 그러니까 벌들도 이렇게 막 의사소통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들은 언어가 아니고 기호라고 그러죠. 그래서 본능적으로 하는 것들이죠. 걔들이 발달을 한 게 아니고 의사소통이 본능적으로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언어라는 것은 본능적이 아니죠. 연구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으면 언어 기능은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듣지 못하는 자는 말을 못하죠. 반드시 듣고 또 내가 말하고 듣고 해야 언어 기능이 향상되는 인간의 아주 고유한 기능이죠. 근데 이 언어가 혼잡케 되었어요. 그래서 이 언어가 혼잡케 되면 의사소통이 안 되거든요. 의사소통이 안 돼서 나라와 나라가, 민족과 민족이 갈리는 그러한 현상이 되어서 지금 세계에 엄청나게 많은 언어가 나눠져 있죠. 그런데 이제 이 언어들이 지금 계속 융합이 되면서 다시 <laughs> 언어가 이게 조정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어도 존재할 수 있느냐, 이것이 큰 관건이죠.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어를 존재케 하는 것이 저는 한국인으로서 중요한 <laughs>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존재케 하는 방법은 뭐겠어요? 딱 하나뿐입니다. 좋은 사상, 좋은 문학, 언어의 그런 좋은 작품들을 많이 만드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칸트를 이해하려면 독일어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독일어가 지금 영어에 밀려 있지만 철학을 공부하려면 독일어를 꼭 해야 되죠. 그러니까 공자를 공부하려면 한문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인도를 공부하려면 그 인도어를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언어들은 안 죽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국도 좋은 사상이 <laughs> 나온다면 언어가 안 죽겠죠. 그런데 제가 외국 여행을 많이 안 해봤습니다만은 우리가 의사소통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언어 기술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것의 가장 중요한 것은 선한 양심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사소통을 할 때 언어가 같으면 의사소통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언어가 같아도 의사소통이 안 돼요. 우리나라도 세대 간의 의사소통이 지금 안 되는 그런 시대, 나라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의사소통이 그 언어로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이 선한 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선한 양심으로서 의사소통이 되어지고, 두 번째로 의사소통에는요, 담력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문법에 맞춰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다고 하잖아요. 우리도 말할 때 문법 없이 말하는데 왜 영어를 말할 때는 문법에 맞춰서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나오는 대로 여러 개 단어를 배열해서 말하면은 저 사람이 못 알아듣으면 다시 맞추고 다시 맞추고 해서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냥 자신감 있게 자기 생각을 말해버리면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들이 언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 언어에는 두 가지 기능이, 선한 양심과 담력이 이 언어가 달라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러한 인격에서 오는 것입니다.
이 바벨탑이 나눠지면서 저는 많은 언어가 생겨서 이제 우리가 굉장히 어렵죠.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려면 히브리어도 해야 되고 헬라어도 해야 되고 라틴어도 해야 되고 독일어도 해야 되고 영어도 해야 되고 이렇게 많은 언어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어 때문에 우리가 공부할 때 상당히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현재 우리가 언어를 취업용으로 많이 하는데, 승진용으로 많이 하는데, 이 언어라는 것은 상대방을 아는 인격이거든요. 그래서 이 언어를 공부할 때 혹시 그리스도인들이 이럴 때는 이 바벨탑을 잘 기억하고 이 두 개의 언어 능력이 상당히 중요한 언어 능력이라는 것을 인격에, 그래서 그것을 한번 알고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저는 영어나 이렇게 잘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공부는 꾸준히 하거든요. 그 이유는 사고의 이 체계의 다양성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언어가 혼잡게 되어서 이렇게 서로 간에 의사소통이 안 돼서 혼란이 발생했지만, 이 언어가 다름으로써 우리가 여러 개의 다른 언어를 이렇게 접함으로써 우리 사고의 능력이 상당히 향상되었다. 그래서 여러 다각도로 생각할 수 있는 기능은 부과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인들은 외국어를 공부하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정 힘들면 저는 전라도 사람이기 때문에 전라도 방언과 우리 서울말을 두 개라도 <laughs> 공부해보면 이 전라도 방언과 서울말이 약간 다르죠. 전라도 방언과 경상도 방언이 또 다르죠. 그래서 이 방언 간의 차이도 느껴본다면 재밌죠. 이제 우리 교회 집사님은 경상북도 어디 산골짜기에 그 같이 사돈이 되었는데요. 거기에 이제 전라도에 있는 사돈하고 경상북도의 산골짜기, 전라도 산골짜기와 경상도의 산골짜기 두 사돈이 만났을 때 자기가 <laughs> 거기서 통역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어라는 것은 동일한 우리나라에 있지만 동일한 언어는 아니에요. 방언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방언을 우리가 또 즐겁게 공부하는 것도 매우 좋죠. 그래서 방언도 소리라는 것은 저는 그래서 잘 보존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소리 사전도 지금은 음성 데이터 기술이, 데이터 저장 기술이 발달해서 많이 지금 시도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 학자들이. 그래서 많은 소리를 보관해서 소리를 잘 기억하는 것이 또 우리 그리스도인의 좋은 자세입니다. 또 하나 또 말하면 우리가 고려인의 그 언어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조선 전기의 언어도 우리가 구분하지 못할 확률이 높죠.
세종대왕이 만든 훈민정음을 우리가 발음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 모든 우리의 그 자모음을 우리가 발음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만든 자모음은 모든 소리를 다 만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잖아요. 우리는 R 발음이 안 된다고 이렇게 하지만 세종대왕의 발음은 다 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참고적으로 <laughs> 아신다면 재밌겠고요. 언어가 이렇게 잘못돼서 혼잡게 돼서 이제 차단이, 의사소통이 다 차단이 됐는데요. 사람과의 단절은 하나님과 단절이거든요. 하나님과 단절은 사람과 단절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바벨탑의 아주 큰 저주죠. 그래서 사람들끼리 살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러한 폐단이 발생했죠. 그래서 바벨탑이 무너졌죠. 그런데 이제 요한계시록을 보면 바벨론이라는 것이 등장하죠. 이 바벨론의 거대한 탑이 또 등장하죠. 그것이 무엇이었을까 생각해 보면 조심스럽습니다만은 돈이라고 생각을 하죠. 돈이면 우리가 빨리 언어도 습득할 수 있죠. <laughs> 돈이라면 빨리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죠. 우리가 외국 여행 가면 전적에서는 딱딱딱 눌러가지고 이거 이거 보여주면 이 숫자로 그 상거래를 할 수 있잖아요. 그 정도로 이 돈이란 것이 빠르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폭제입니다. 근데 우리는 돈으로 의사소통을 하는 게 아니고 성령으로 의사소통을 하는 그러한 백성이죠. 그래서 바벨탑이 무너졌지만 이 바벨탑은 여전히 인간의 탐욕 안에 존재하고 있고 인간의 탐욕이 만든 그 거대한 탑이 존재하죠. 그래서 그 바벨에 함몰되지 않고 성령의 백성으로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담력을 가지고 다양한 이웃들과 의사소통을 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백성이 된다면 상당히 멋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바벨탑은 무너졌지만 무너지지 않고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고요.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셔서 완전히 파멸시키고 선한 양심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온전히 천국의 언어로서 완전한 소통을 이룰 때가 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TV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